하늘에 구멍이라도 뚫린 듯 하염없이 비가 쏟아집니다. 무섭게 불어난 강물은 둑을 무너뜨리고 마을을 덮쳤습니다. 소중히 가꿔온 농토도 삶의 터전인 집도 모두 물에 잠겼습니다. 가까스로 몸은 빠져나왔지만 이미 마을은 전쟁터를 방불케 할 만큼 폐허로 변해버렸습니다.
갑자기 찼다니까요.
갑자기 폭우로 아침에.
한 시간 흐르니까 물이 한 1m씩 올라가더라고.
너무나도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기록적인 강원 영서북부의 집중호우 피해 현장을 돌아봅니다. 7월에 장마전선이 남부에 머무는 동안 장마로부터 안전했던 중부지역. 하지만 8월의 시작과 함께 집중호우가 강원 영서북부를 강타했습니다. 8월 1일부터 내리기 시작한 빗줄기는 좀처럼 그칠 기미가 없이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거세졌습니다. 8월 3일 하루 동안 춘천에 내린 비는 178mm. 곳곳에 낙석이 발생하고 도로가 침수되면서 교통 불편이 이어졌습니다. 비가 멈추지 않고 강수량이 늘어나면서 저지대에 있는 주택과 농경지가 침수되는 피해가 발생하고 지반이 약한 곳에서는 산사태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호우경보가 이어지자 춘천댐과 의암댐 등 북한강 수계의 댐들도 일제히 수문을 열어 수위를 낮췄습니다. 의암댐의 방류량이 늘자 댐 하류 지역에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옛 강촌역 부근의 도로와 자전거 도로가 완전히 물에 잠겼습니다. 양구 해안에는 닷새 동안 누적 강수량 350mm가 넘는 비가 이어지면서 하천이 범람해 농경지를 덮쳤습니다. 애지중지 길러온 파밭에 커다란 물길이 나고 말았습니다. 양구를 대표하는 여름 과일인 수박밭도 수해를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하우스가 물에 잠겨 출하를 앞둔 수박이 물 위에 떠 있습니다. 가뜩이나 물에 약한 인삼밭이 완전히 물에 잠겼습니다. 인삼밭 고랑 사이로 작은 실개천이 생기고 거의 다 자란 인삼은 뿌리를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인삼 이거 물에 잠긴 거는 뭐 아무리 애를 써도 다 썩는 거고, 내일이 먼저 썩어서 다 이제 못 씁니다. 이거는 못 쓰고.
인제 역시 물폭탄을 피할 순 없었습니다. 어디가 하천이었는지 어디가 밭이었는지도 구분이 안 될 만큼 물바다로 변했는데요. 평생 일군 논과 밭이 휩쓸려 나가는 걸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이게 논이 이렇게 됐고요. 또 저 밑에 오미자밭 있는데 오미자도 싹 다 쓸려가고 지금 아주 엉망진창이에요.
양구와 인제를 연결하는 도로의 다리가 끊기면서 마을이 고립되기도 하고 피해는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강원 영서 지역을 중심으로 계속된 폭우가 이어지면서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소양강댐도 문이 열렸습니다. 상류에 쏟아지는 물을 감당하지 못해 3년 만에 수문을 개방하고 수위 조절에 나섰습니다. 이번 장마 피해가 가장 컸던 철원 지역. 최근 열흘 동안 950mm에 가까운 비가 내렸습니다. 기록적인 폭우에 한탄강 물이 불어나고 결국 시커먼 흙탕물이 논을 가로질러 마을까지 밀고 들어왔습니다. 마을 전체가 호수로 변해버렸는데요. 하루에만 철원 지역에서는 4개 마을이 침수돼 200여 명의 주민들이 대피했습니다.
난감해요. 난감하고 뭐 이제 뭐 할 것도 없고 뭐 이렇게 비 오면은 뭐 이제 끝난 거예요. 이제 생활이 끝난 거죠.
물이 들이치자 몸만 겨우 빠져나온 주민들. 속절없이 쓸려가는 모습을 그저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물이 저때 한번 들어왔다 어제 그저께 들어와서 그냥 엉망진창인데 또 물이 들어오네. 그래서 지금 그래도 주인이라도 있어야지 집도 불쌍하잖아. 그게. <laughs> 이러고 산다고.
장대비가 쏟아지고 북쪽에서 내려오는 물이 많아지면서 강물이 무섭게 불었는데요. 한탄강 지류 하천에 둑이 터지면서 마을 전체가 잠긴 철원 갈말읍 동막리. 갑자기 들이닥치는 물 때문에 마을 전체가 순식간에 물에 잠겼습니다. 강수량도 문제지만 기습적인 폭우로 더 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1996년도에 침수가 됐었거든요. 두 번째예요, 지금. 지금 한탄강 물이 빠지지 못하고 역류하는 거예요.
어른 허리 높이까지 물이 차올라 걸어다니기도 힘든 상황. 미처 집을 빠져나오지 못한 주민들은 구조대 소방보트를 타고 마을을 겨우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갑자기 불어난 물 때문에 옥상으로 대피했던 주민들.
옥상에서 있어. 옥상에 있어가지고 뭐 말할 수가 없어.
멈출 줄 모르는 비로 한탄강의 수위는 점점 더 높아지고 결국 강물이 범람해 마을 전체를 집어삼켰습니다. 누런 강물 사이로 알록달록한 지붕만이 이곳이 마을이었던 걸 알려줍니다. 특히 이곳은 최북단 마을로 민간인 통제선 안쪽에 자리 잡은 마을입니다. 마을 전체가 물에 잠겼다가 물이 빠진 철원 이길리. 마을 골목길에 냉장고가 널브러져 있고 어느 집 탁자는 담벼락에 걸려 있습니다. LP 가스통도 위험하게 나뒹굴고 있습니다. 강물이 휩쓸고 간 마을은 전쟁터를 방불케 합니다.
볼 수도 없어. 엄두도 안 나고 냉장고고 뭐고 그냥 뭐 다.
차마 뭐라고 <laughs> 엄두가 안 나. 이거 어떻게 하냐고. 어떻게 치냐고. 치는 것도 문제고.
가족의 삶과 함께했던 세간살이들은 뒤덮인 강물에 완전히 뒤엉켜 있습니다. 방바닥은 온통 진흙투성이에 가재도구들도 흙탕물로 범벅이 되고 긴박하고 처참했던 상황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살림살이고 다 뒤죽박죽이 되고 이게 사람이 살아야 되나 하는 게 참 걱정이 세상 같아요. 앞으로 참 더 이상 여기서 살기가 힘들 것 같아요.
기록적인 집중호우가 긴 시간 동안 이어지고 있는 강원 영서 북부 지역. 수마가 할퀴고 간 자리는 평범했던 일상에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아직 비 예보가 이어지고 있어 여전히 긴장을 놓을 수 없는데요. 더 이상의 피해 없이 장마가 끝나고 근본적인 수해 대책을 포함한 복구가 조속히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